이제 곧 날도 밝겠네요.
아직 멀었답니다. 쉬시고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.
카이만, 너네 서쪽도 구제하고 다녔냐? 아니, 우리는 계속 동쪽에 있었는데. 그러냐? 해치운 거 보니까 너네만큼이나 강한 거 같던데.
그거 맛있어 보이는구만.
응?
우리도 좀 달라고.
신정?
시시, 저 녀석이야. 저 도마뱀이라고. 야, 에비스, 너도 보고만. 으아! 에비스가 좀비한테 먹히고 있어.
뭐 하는 거야? 고쳐준 지 얼마나 됐다고.
야, 니카이도, 저 녀석들 마법사 아니냐?
맞나 본데.
좋아! 간만에 마법사 사냥을 하겠구만!
마법이 안 먹힌다던데 쓸 필요도 없지 않겠냐?
전 여자 쪽을 처리할게요.
에비스가 좀비가 됐어.
가자!
잠깐 카이만, 저 덩치 큰 두 녀석은 아마 우리를 죽이러 온 청소부일 거야.
어?
지금까지 상대한 놈들과는 달라. 상태를 좀 더 살펴보는 게... 아, 야, 카이만!
마법이 안 먹히는 나를 마법사가 이길 리가 없잖냐?
넌 방해야.
네네.
그럼 어디 어떻게 죽여줄까?
예! 차!
호.
저럴 것 같았다니깐.
하는 수 없지. 여자애한테는 너무 난폭하게 굴고 싶지 않은데.
예.
어, 아! 이야, 굉장해. 내장이 몸속에서 쉐이크되는 걸 봐봐.
이런 이런, 두세 발 더 먹여야 하나 보네.
<laughs> 너 마음에 들었어. 우리 친구하자.
뭐?
아차, 내 정신 봐. 죽여야지. 아, 아쉬운데!
좀 자고 있어라.
진짜 아까워. 그래도 어쩔 수 없어!
어? 야, 니카이도! 야, 이봐, 괜찮냐? 어이!
어라? 우는 거야?
이 새끼가! 야! 야! 예! 야! 씨발! 어! 어라?
정말이지 시시한 일이었어.
<laughs> 선배, 해냈어.
비 오기 전에 철수하자. 응? 뭐야? 이건 마법의 일종인가? 아니면 환각?
너는 아니야.
어찌됐건 이 도마뱀 자식은 확실히 마무리 짓지 않으면 안 되는 상대라는 거구만.
얼른 뒤져버려!
두 번 다시 쓰지 않을 생각이었다만.
어?
어?
잘 있어라.
저 여자 마법사였던 건가?
죽은 척하면서 기회를 노리고 있었던 거냐? 죄송합니다, 선배.
아니, 도마뱀도야. 그놈은 아마 아직 살아있을 거야. 나중에 다시 오자. 도마뱀 놈을 죽이려면 놈한테 마법을 건 마법사를 찾아내서 수수께끼를 풀어야 돼.
어? 선배한테 나이프가 박혀 있었지?
먹으면 안 돼!
독경단 효과가 있었구나.